네, 안녕하세요. 일상아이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는 문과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구글의 새로운 인공지능 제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제미니가 아니라 제이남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도 제이남이라고 지금부터 이야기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어떤 서비스냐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고, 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이것도 궁금하실 텐데요. 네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미니가 뭔지, 뭐가 좋아지는 건지, 우리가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다른 회사들한테 미쳐지는 영향하고 지켜져야 되는 부분들, 지켜봐야 할 만한 부분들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제미나이에 대한 가장 정확한 소식은 구글의 유튜브 채널, 공식 채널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긴 영상으로 하나 올라와 있던 걸 다 쪼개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이 되실 때 뭐 이 분짜리, 삼 분짜리 쑥 훑어보시게 되면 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한글로 제대로 번역이 되어져 있다는 점도 강력한 점이죠. 자, 그래서 이 사이트를 한번 보시면 좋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텐데, 우선 어디서 만들었느냐? 딥마인드에서 만들었어요. deepmind 하면은 이천십육 년 기억하시죠? 알파고. 어, 그때 바로 그 회사입니다. 구글에서 인수를 하고 난 다음에 새로운 이벤트로다가 보여줬던 그 강력했었던 기억이 떠오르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어, 제미나이가 적용이 된 모델이 어떤 거냐? 이제 블로그로 가볼게요. 이 사이트 좀 이따가 제가 링크도 보내드릴 텐데 구글의 딥마인드로 들어오게 되면은 테크놀로지를 설명하는 내용에 쫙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려운 내용은 빼도록 하자라고요. 자, 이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봐보도록 하죠. 번역을 쭉 하게 되면은 간단간단한 <laughs> 이상한 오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미니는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오디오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답할 수 있는 요즘에 multimodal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multimodal이 제대로 적용이 되어져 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뭐 제미니의 시대가 열렸다, 제이나미의 시대가 열렸다 이야기에서 설명. 우린 정말 좋은 것들을 만들었고, 어, 무엇보다 제가, 어, 진짜 괜찮았다고 생각되는 거는 우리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 주변의 세계를 인식한다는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관통하는 이야기를 드리냐면 이번에 발표를 보게 되면 얼마 전에 저희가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가 챗 gpt, gpt 비전이라고 할 정도로 세상을 보는 걸로 바뀌었죠. 듣고 보고 읽고 말하게 됐다. 바로 이 부분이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만든 것들도 그 정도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지능한테 눈이 생겼고 시대를 볼 수 있게 된 거죠. 자, 첫 번째 모델을 만나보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선 제미니 울트라의 성능을 발표를 했습니다. 인간 전문가라고 하는 엠엠엘유하고 비교를 했었던 거였는데, 어, 본인들의 성능이 이만큼까지 우리는 우수하다. 구십 퍼센트 정도다. 그리고 gpt 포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 점 사 퍼센트니까 뭐 영 점 사 그 정도 차이긴 하지만 우리가 훨씬 뛰어납니다 라고 자랑을 하는 거죠. 어, 수치도 공개를 했어요. 아무래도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지피티 포다 보니까 쭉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은 계속 우수합니다. 우리가 우수합니다. 근데 이 부분만큼은 얘네가 조금 낫네요 라는 것들도 보여주는 거죠. 내추럴 코드까지도. 자, 쭉 내려가서 우리가 우수한 점들, 영상도 우수하고 동영상을 제작하는 능력이나 인지 테스트도 유명합니다. 나중에는 기술 보고서는 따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미니는 세 가지 크기로 제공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는 한글이 어색하니까 다시 바꿔보죠. 네, 울트라, 프로 그리고 나노 모델로 적용이 됩니다. 아, 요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gpt 같은 경우에도 gpt 쓰리가 있고 삼 점 오가 있고요. gpt 포가 있고 또 터보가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매개 변수 때문에 점점 고성능이라고 보면은 되는데 우리 예전에 이야기했었죠. 고성능이 되면은 될수록 더 많은 비용이 지출되게 된다. 더 많은 엔진을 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나노는 가장 가벼운 거다. 근데 재밌는 게 on device task라는 말이 있죠. 이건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하고요. 나노 프로 울트라 중에서 이쪽에서 이제 계속 비교 대상으로 삼았었던 거는 요거였었습니다. 제미나이 울트라가 이 정도로 우리는 뛰어나다. 쭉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뭘 할 수 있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아, 이걸 보면은 정말 놀라운 것들을 많이 보여줬었습니다. 자, 특히 이 영상을 봐야 될 것 같아요. Hands-on Gemini라고 써 있는 부분 있죠, 제이나미. 자, 잠깐 멈추고 킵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를 지금 그리는 거거든요. 사람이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제미니가 계속, 제이나미가 계속해서 뭐라고 답을 해주는 거예요. 자, 보시다시피 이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음, 자막 넣죠.
Smooth and flowing, with no.
각이나 삐죽삐죽한 가장자리 없다고 얘기를 하고 여기까지 그림을 그리기는 계속 얘기를 해요. 새처럼 보인다. 어, 새가 물에서 헤엄치는 거 아닌가요? 더 내용을 추가하게 되는 오리입니다. 오리인데 지금 파란색 컬러 칠하니까 파란색 오리는 없지만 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끔가다 파란색 종도 있습니다. 쭉 해서 딱 보여주게 되면 깜짝 놀래요. 아니, 이런 파란색 오리가 흔했나 보네요. 이거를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계속해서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몇 가지 컷이 더 나왔었는데 게임도 만들 수 있어요. 지도를 놓고 나서 우리가 게임을 한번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국가 맞히는 게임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힌트를 줘요. 캥거루, 코알라, 대보초. 대보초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있는 국가가 여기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당신이 맞췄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지금은 도전을 받아들인다고 하는데 컵 아래에다가 종이를 숨기고 나서 카메라를 설치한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딱 여는 겁니다. 그러면은 보여주는 것들 어디 있는지 맞추는 서비스였고요. 가위바위보 같은 경우에도 당신 이 게임을 하고 있어요 라는 이야기들. 지금 동전 숨기기 게임을 하는데 동전이 어디에 있는지 맞추는 게임. 어, 자기가 몰랐습니다. 맞추지 못했어요 라고 인식하는 것들도 보여주죠. 인식률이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걸 보여줘요. 특히 여기까지만 보여줬을 때 순간적으로 파악을 하고 나서 이게 무슨 그림인지까지 보는 능력. 자, 기타를 갖다 연결했습니다. 아쿠스틱 기타를 먼저 얘기를 했었고 그림으로다가 앰프랑 연결한 걸 보여주게 되면은 어, 이제부터는 앰프를 추가했으니까 이건 전기 기타네요 라고 이야기하고 음악도 만들어서 상호작용을 하는 걸 보여줍니다. 여기까지 보게 되면은 뭐가 가능한 거냐면은 하나 더 영상까지 인식을 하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
The cat is going to jump to the wall and stick the landing.
고양이가 벽으로 뛰어내려 착지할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죠.
It's going to be a perfect ten.
십 점 만점일 거다. 그런데 떨어졌어요. 이러고 나니까 실패했다고 이야기합니다.
Oh, and it's a miss.
뭐랑 비슷하죠? 아, 저는 영화 아이언맨에 나왔던 자비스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까지 지금 제미니가 올라가기 시작했구나. 제이나미가 올라가기 시작했구나. 이거를 보여줬었습니다. 빨리 설레기도 하고 좀 써보고 싶기도 한데 여기도 특징이 있는 겁니다. 과거의 구글을 보게 되면은 람다도 마찬가지였었고 새로운 기능이 있을 때마다 발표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걸 만들었어요. 이걸로 끝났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됐죠? 작년 십이월에 챗 지피티가 등장하고 난 다음부터 기업들의 변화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런 걸 만들었어요. 우리 잘했죠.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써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기술적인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일단 빼자고요. 자, 우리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그렇다라면은 여기로 돌아보겠습니다. 뭐가 좋아진 거냐 도대체. 여긴 얘기 드렸었죠. 제미니가 뭐라고 하는 얘기를 드렸었고요. 뭐가 좋아진 걸까에서는 아, 챗 지피티를 썼던 경험 그대로에서 조금 더 다채롭게 대화를 할 수 있게 되고 눈이 생기기 시작했구나. 이 부분까지는 왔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해봐야 될 텐데 여기서 구글의 블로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글의 블로그에 나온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은요. 뭐 자랑이 쭉 들어갔고 제이남이 일 점 영 울트라 프로 나노라는 모델로 최적화시키기 시작했다 라는 얘기 나왔고요. 어, 구글의 deepmind 씨이오가 했던 이야기들 요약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도 어, 제미나이라고 저도 계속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미나이, 제미나이. 그 입에 좀 익히진 않는데 제미나이라고 하죠. 자, 울트라. 매우 복잡한 작업에 쓸 수 있다. 프로, 다양한 작업에 쓸 수 있다. 나노, on-device 작업에 가장 효율적인 모델이다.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역시 점수에 대한 내용들 나오고요. 기술 보고서 확인하는 내용 나오고 우리는 뭐 자랑할 수 있다. 제대로 만들었다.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에 대한 내용들 아까 얘기했습니다. 자, 하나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그러면은 어디에 활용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카메라가 달린 겁니다. 그리고 뭔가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인공지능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교육입니다. 이게 무서운 것 같아요.
As a parent.
교육 부분에 들어가게 되면은 문제가 있었을 때 문제를 촬영한 것들을 보내줬었을 때 인공지능이 파악을 해서 손글씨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은 이쪽에 틀렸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비슷한 문제도 출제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이러면은 그동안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였었고요. 구글도 마찬가지였었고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 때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인공지능이 교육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을 것 같다. 일 대일 맞춤형 과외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우리나라 문제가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봤었을 때 어, 가난한 나라들이 있죠. 교육의 혜택을 제대로 못 보는 나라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쓰일 수 있다라고 하면은요. 교육 수준 자체가 달라지게 된다라고 해서 우리 에듀테크라고 이야기하는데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내년 이후부터는요. 아, 바로 몇 달 안 남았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걸 적용하게 되면은 수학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려운 코딩에 대한 것들 얼마든지 맞춤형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우리는 이미 그 경험을 일 년 동안에 영어 교육에서 느낄 수 있게 됐죠. 모든 영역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거 하나 더 뒤로 가보죠. 강화된 코딩 어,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것들 클라우드 티피유 브이 파이브 피를 쓴다는 얘기들이고요. 더 내려가서 자, 이 부분 봐야죠. 그럼 어떻게 이용을 할 것이냐? 전 세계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제이나미가 관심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피티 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유료 버전이잖아요. 그걸 쓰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챗을 써야 되는데, 근데 얘는 무료로 그냥 쓸 수 있게 공개를 해버렸죠. 그럼 어디서 쓸 수 있느냐? 자, 공개됐습니다. 제미나이 프로가 적용된 바드는 바드 인공지능이죠. 저희도 몇 번 소개했었던 구글의 챗 지피티와 비슷한 대화형 인공지능 바드에 제미나이 프로 버전이 바로 지금 탑재가 되고요. 그리고 픽셀에 뭐가 들어가기 시작하느냐? 제미나이 나노가 들어갑니다. 픽셀 나인 프로라 그래서 어, 구글에서 만든 스마트폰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제조를 직접 하진 않았었지만 우리나라는 사용자가 굉장히 적은데, 아, 이걸 구해야 되냐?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왜냐면 이 내용이 들어갔거든요. 녹음 앱상의 요약하기와 같은 새로운 기능도 적용을, 적용을 하고요. 워치 앱을 시작으로 해서 많은 messaging 앱에 지보드, 스마트 답장에 적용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걸 쓰려면은 이제는 이 스마트폰까지 우리가 사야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십삼 일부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십삼 일부터 개발자하고 기업 고객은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혹은 버텍스 에이아이 제미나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프로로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 얘기는 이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해서 다른 앱들을 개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어, 이미 국내에서도 조코딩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유명한 분들께서 챗 gpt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해서 나만의 홈페이지를 만드는 거라든지 나만의 서비스를 만드는 강의들을 많이 열었었거든요. 저도 그런 것들을 보고 만든 것들도 있고, 그런데 이제는 제미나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된다면 에이피아이 전쟁의 시대가 되는 겁니다. 몇 번 우리가 계속 강조했던 대로 인공지능이 가져온 효과 중에 하나가 어, 아이폰 임팩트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앱스토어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을 바꿔놨듯이 이제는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어서 개발해 쓰는 시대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문제는 뭐냐? 그럼 이건 한꺼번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자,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건 내년 초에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봐보도록 할게요. 바드에서는 적용이 돼 있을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 바드 점 구글 점 컴 사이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얘하고 대화를 해보시면 되는데, 영문으로 업데이트가 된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아까 물어봤었어요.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바드에 제미니가 업데이트 됐어? 라고 물어볼게요. 자, 물어보고 기다리게 되면 지금 답변을 해줄 겁니다. 네, 바드에 제미니가 업데이트 되었다는 얘기를 하죠. 제미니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언어 모델로 해서 지금 통합이 되었다는 얘기를 해줘요. 근데 이제 궁금하잖아요. 통합이 됐으면 도대체 어떤 게 달라졌을까? 이거를 물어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업데이트 전과 후의 답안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파리의 에펠탑, 파리의 에펠탑에 대해서 알려줘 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를 들어줘. 아, 조금 복잡하게 쓰긴 했는데 해보죠. 자, 기다려볼게요. 어떻게 답을 하는지. 바드의 제미니가 업데이트가 제이나미가 업데이트 되기 전과 후에 대한 것들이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업데이트 전에는 이렇게 답을 해준다 그래요. 간단하게 답을 해주는 거죠. 업데이트 후에는요, 이렇게 길게 답을 해줍니다. 포괄적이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얘기도 해주죠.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미리 물어봤던 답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파리의 명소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했었는데 적용 전에는 에펠탑, 노트르담, 대성당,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적용 후에는요, 이런 식으로 답을 해주죠. 에펠탑, 위키피디아 그림까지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루브르 박물관 그림까지 들어가기 시작해요. 더 많이 풍성하게 답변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 굉장히 매력적이죠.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가 구글의 발표에서 봤던 것처럼 스마트폰하고 연동을 해서 보여주거나 사진을 실시간으로 보고 답을 하는 기능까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곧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아, 저도 바드를 꽤 오래전부터 쓰고 있었는데 요즘에 왜 이렇게 답변이 훌륭해졌지? 라는 생각을 하면 이 부분 때문에 그렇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것 중에 하나요. 자, 그럼 업데이트 전과 후 지금 바로 쓸 수 있는 거 바드에서 사용 가능하니까 지금 써보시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떤 걸 할 수 있을까까지 봤으니까 다른 회사들의 영향과 지켜봐야 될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지금 픽셀의 이 바드가, 어, 픽셀에 제이나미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가장 크게 고민을 해야 되는 회사 중에 하나가 삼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삼성에서는 다음 달 씨이에스 이공이사를 앞두고 나서 가우스를 발표하기로 했거든요. 모두를 위한 에이아이라고 해서, 물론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전방위적인 가전제품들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정말 대단한 걸 보여줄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갤럭시를 보게 되면은 갤럭시에 구글 어시스턴트도 들어있고요. 갤럭시에 빅스비도 들어있어요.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과연 구글에서 이번에 만든 제미니, 제미나이 나노 같은 경우에 다른 스마트폰에도 장착을 허용을 할 것이냐 아니냐, 이거에 대한 고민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과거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예전에 스마트폰이 처음 등장했을 때는 플랫폼 전쟁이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자들만의 플랫폼을 만들어서 경쟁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애플이 너무 빠르게 치고 나가다 보니까 구글을 택할 수밖에 없었죠. 구글에서 안드로이드 플랫폼을 무료로 풀어버렸으니까요. 지금도 약간 비슷하게 가는 거예요. 에이피아이를 만든다. 이거를 우리가 직접 인공지능 연구하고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엘엘엠을 개발하는 것보다도 챗지피티, gpt 에이피아이라든지 오픈 에이아이에서 공개를 하는, 아니면은 구글 거 제미나이 에이피아이를 가지고서 더 훌륭한 서비스를 빨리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또 누가 뛰어들었느냐? 바로 메타죠. 메타 같은 경우에 페이스북, 아이비엠하고 손을 붙잡고 나서 같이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에이피아이를 공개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쪽 전쟁이 돼버렸어요. 더 이상 그럼 우리 엘엘엠을 만들어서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게 아닐까라는 고민도 되게 됩니다. 자, 네이버 앞으로 더 많이 분발할 수밖에 없겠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클로바 X 그리고 그 하이퍼클로바를 기반으로 했던 검색 엔진 Q를 만들긴 했었었는데 이 두 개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더 확장시킬 거냐, 이거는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우리 미래의 모습 중에 하나도 당장 내년에 돌아오겠지만 비투비에서는 맞춤형 인공지능을 통해서 서비스 개선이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근데 더 많이 재밌어질 시장은 비투씨 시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가 됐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는 코딩 공부도 중요해지긴 할 겁니다. 코딩은 기초적인 것들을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파이썬부터 시작해서 얘네들이 제공해주는 건 어떻게 구현해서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이 부분인데, 장담하건대 반년 정도가 지나게 되면은 그런 것들도 고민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그냥 올인원을 제공해 주는 거죠. 우리가 하는 것들은 아이디어를 입력을 하고 이쪽에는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해서 트레이닝을 제대로 시키고 그 이 나머지 부분들 앱을 만들어서 배포를 한다라든지 웹사이트에 구현을 시켜주는 것들은 또 다른 서드 파티들이 붙어서 관련된 서비스를 만들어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 기대가 되는 건 오픈 에이아이죠. 지금 오픈 에이아이가 일이 좀 있었잖아요. 보통 이런 경우는 블로그 바로 올리면서 우리도 뭔가를 만들었다 대응을 해야 되는데 샘 알트먼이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면서 혼란이 가중됐었습니다. 지금 gpt-S가 발표를 했어야 되는 뒤로 밀렸었죠. 이 모든 것들을 보게 되면은 내년 일월, 이월 얼마 안 남았어요. 일월달, 이월달 더 재밌는 소식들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구글의 제미나이, 잼민이라고도 부르긴 하는데 이 서비스가 발표가 되면서 혼란스러운 것들이 많고 어떤 걸까 기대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게 되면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더 재밌는 소식 나올 때마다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